안녕하세요. 주방의 모든 것입니다. 오늘은 도봉구 창동 주공아파트 3단지 현장 보실게요. 지금 도면 보이는데 20평형대 아파트이고, 여기는 현관 들어와서 주방이랑 거실이 혼용 공간으로 쓰이는 곳이고요. 방이 두 칸짜리 발코니 하나 있는 현장입니다. 보통 일자 주방으로 진행이 되고요. 저는 이 현장 같은 경우에 가장 일반적인 정규격장으로 해서 가장 최저가 라인으로 한번 구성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 금액을 다운시켜서 진행이 가능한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 라인업도 일반 리바트 키친에 있는 라인 중에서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일반 라인업인데 이 L클래스 100번을 좀 주로 제가 견적을 냈어요. 이게 일반 라인인데 이번에 M100이라고 해서 새롭게 출시된 모델이 있고, 이거는 사실 소비자용이기보다도 신축 반납이나 이제 소비용으로 지금 나온 제품인데, 전시장에는 깔려있지 않지만 이렇게 디자이너들이 코드가 열려 있어서 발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청하시면은 이 M100번 제품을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이 L100이 아니라 M100번으로 해서 금액이 어느 정도까지 다운 될지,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진행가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M100번에 있는 아이보리 컬러 카탈로그 사진이고, 전시장에서는 보실 수 없습니다. 카탈로그 이미지로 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 제품이에요. 제가 근데 실제로 봤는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고 L클래스 100번이랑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은데 디테일로 들어가면은 차이점은 있기는 해요. 그리고 구성품들이 다양하지는 않고 정말 일반적인 라인들로 넣어야 된다는 이런 점들이 있네요. 그래서 저는 다양한 걸 넣는 현장은 아니기 때문에 M100번으로 선택을 해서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한 가로 2600 정도의 일자 주방이고요. 그리고 각 싱크볼이나 이런 기계들도 정말 다양한데 정말 일반적인 라인으로 이 제품군에 맞는 걸로 해서 한번 짜보겠습니다. 그냥 넣고요. 가장 우측에 서랍장을 넣고, 그리고 탑과 싱크장 사이에는 를 넣을 예정입니다. 가장 우측에는 밥솥장 하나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가장 하단에 하부장 설계를 장으로 가겠습니다. 하부장은 빌트인 후드장으로 넣어놓고요. 보통 제가 설계를 할 때는 자, 이 도어들을 위로 올려서 무몰디 타입으로 하는데, 여기서는 우리 컨셉이 가장 정규격을 사용해서 가장 금액을 다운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특수한 진행 없이 일반 라인업으로 해서 한번 볼게요. 자, 마감재가 들어갔죠. 자, 싱크 볼은 사각 싱크 볼이 아닌 일반 850 싱크 볼이라는 일반적인 라인 싱크 볼과 리바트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입수전 들어갈게요. 이 싱크 볼은 15만 3천원이고 수전은 4만원 정도 하네요. 가격이 굉장히 괜찮죠? 네. 판을 그리기 위해서 지금 하부장 하나 다시 넣어 놓을게요. 자, 상판은 이제 M100번 전용 상판이 또 있어요. 금액이 조금 더 내려가 있는 상판이고, 그 중에서도 가장 깔끔한 퓨어 막틱이라는 인조대리석 집어넣겠습니다. 인조대리석은 두께가 일반적으로 40T 4cm인데, 자, 이렇게 얇게 24T로도 제작이 가능하고요. 상판 금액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다만 추가 시공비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디자이너 상에서 뭐 재량껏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저는 24T로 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원래 넣었던 하부장을 빼주고 아래 마감재까지 한번 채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감재까지 다 채워봤고요. 상부장 아래에 수납이 좀 이렇게 많이 없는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식기건조대 하나 넣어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좀 적은 수납을 조금 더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냉장고를 뭐 단독으로 이쪽으로 세워 두셔도 되고, 이쪽 공간에도 냉장고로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창동 주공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쿡탑이랑 식기세척기를 제외하고 싱크볼과 수전, 후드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해서 시공비까지 한 금액이 한 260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어떠신가요? 금액이 그래도 꽤 합리적이죠? 여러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고심해 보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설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